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민 30%는 제3지대 정당을 지지하겠다, 이러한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네, 데일리안에서 여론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국민 10명 중 3명 제3지대 신당 나오면 지지하겠다. 네, 민주당 돈봉투 영향이 아닌가, 이렇게 네, 더 퍼블릭에서는 전했습니다. 네, 무당층 확대 속에서 국민 30% 제3지대 신당 지지하겠다. 데일리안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했어요. 네, 그래서 데일리안 여론조사 공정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네, 지금 정당 지지도는 국힘과 더불어민주당이 38.6, 36.0 이렇게 나오는 정황이에요. 이러한 정황인데, 그런데 이 지금 추이들을 보게 되면은 국힘은 지금 계속 추락하고 있는 정황이고, 또 민주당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정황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근데 제3지대 신당 창당 시 지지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지지하겠다가 30.0, 지지하지 않겠다가 51.3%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잘 모르겠다가 18.6인데 이제 구체화되면은 이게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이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제3지대 신당 창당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대 양당에 대해서 심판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3지대 신당 지지하겠다 30.0%인데 20대 이하에서 39.9%에 달하고요. TK에서 42.2%, 서울에서 34.4%, 네, 3당 성공 여부 핵심 리더에 달려있다. 정말 이 국민들의 민심의 목소리를 듣고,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부터 시작해서 확장된 국민소환제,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정당보조금 폐지, 이런 목소리들, 국민들이 원하는 목소리들, 국민들에게 필요한 목소리들을 낸다라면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총선에서 분명하게 거대 양당이 심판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즉 국민들의 관심도가 여론조사에 등장되면서 더 높아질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정당이 구체화되고 공약들, 공통공약이 있어야 돼요. 공통공약. 공통공약을 함께 추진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통공약, 공약을 이거를 이제 국민들에게 많은 그 여론조사를 하고 국민들에게 공모를 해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공통공약, 네, 국민이 자기들이 아주 핵심적인 공약, 핵심 공약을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구체성이 드러나게 되면은 큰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국민들의 심판의 시간들이 다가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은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는데 정치권들은 계속해서 자기들 권력, 자기들 배지에만 눈이 멀어 있는데 국민들의 심판을 반드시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